자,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진행을 하자면, 자, 일단은 신시랑 필라거든. 그래, 이제 우리가 이 필라델피아로 그래도 주말 동안, 주말이랑 오늘 포함해가지고 잘 뽑아 먹었어. 맞지? 오늘도 이제 필라 마헨을 갔는데 어떻게 보면은 베이더 덕분에 베이더가 수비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공격에서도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 해주고 뭐 이러면서 마헨을 또 들어왔다. 들어오면서 이제 필라도 잘 먹었는데, 내일 경기에서, 그래, 내일도 이거 필라가 역배를 받아가지고 조금 땡기긴 해. 조금 땡기긴 한데, 왜냐면 어쨌든 뭐 최근에 필라의 불펜들, 뭐 필라의 화력, 뭐 좀 나쁘진 않은데, 하필 워커네. 하필 워커네, 하필 워커. 근데 이제 신시도, 그래, 필라도 지금 1위 싸움 하고 있지만서도 신시도 지금 와카 싸움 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제 지금 신시도 이제 사실상 동기부여가 있는 팀이란 말이지. 근데 이제 내일은 또 에버트가 튀어나온다. 야, 이거 확실히 좀 뭐랄까, 뭐라 그럴까. 좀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서 굳이 본다면 뭐 필라 역배 찔러 볼만 할 듯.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필라 역배 찔러 볼만 할 듯. 자, 그리고 이제 양키랑 그리고 미네 경기. 자, 요 경기 언오버 패스. 자, 요 경기 양키랑 미네 경기는 지금 일단은 이제 지금 이 양키스의 동기부여가 있는 건 맞지만 지금 경기력이 너무 안 좋지. 계속 안 좋아. 불펜에서 계속 실점 나오고 양키 빠따는 또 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니까 이거 그냥 패스하자. 이 양키의 1.4배당은 전혀 메리트가 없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 경기는 패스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화싹이랑 디트. 야, 이거는 이제 양키 1.4 갈 바에, 양키 1.4 갈 바에 디트에 1.57 가는 게 맞지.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 화싹 같은 경우 뭐 아무런 의미 없고, 그리고 이제 내일 불펜데이거든. 불펜 돌리고, 그리고 이제 디트 같은 경우 어쨌든 1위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뭐 내일 뭐 패대기 얼마나 막아줄지 모르겠지만, 이 화싹의 불펜 생각했을 때는 이거 디트가 충분히 배당 메리트 있어 보이는 경기. 이거 디트승 갑시다. 알겠죠? 디트 가자. 자, 그리고 이제 캔자랑 캔자랑 그리고 이제 워싱 경기는 뭐 굳이 따지자면은 이제 캔자스가 좀 더 이제 동기부여가 있는 거는 있기는 있지. 근데 이제 사실상 좀 동기부여 좀 떨어지기는 해. 그리고 이제 워싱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의미가 없다 보니까 요거 치고받고 이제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오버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밀워키랑 우리 사랑 밀워키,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오늘까지 계속 밀워키 가고 있어. 그자? 지금 장줄 안 놓치고 있거든. 어쨌든 간에 지금 8연승까지 찍었을 때까지도 밀워키 계속 갔고, 내일도 밀워키를 갈 거냐, 했을 때, 야, 퀸타나 나오는데 1.2배당은 좀 많이 아쉽네. 솔직히 좀 많이 아쉽긴 해요. 퀸타나 나오는데 1.2배당, 1.29 받았죠. 1.29. 그래서 이거를 일반승을 잡기에는 분명히 좀 아쉬운 경기긴 해. 아쉬운 경기라서 개인적으로는 그래 이 피츠의 불펜적인 부분들, 그리고 이제 내일 히니가 나오는 부분들, 이거 퀸타나만 지공 던져주면은 이거 그냥 마헨으로 출발하자. 이거 1.29 배당은 지금 밀워키 연승 중이라서 연승 중인데 1.29 배당 좀 아쉽긴 하거든. 그냥 마헨 1.662가 요걸로 출발합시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세인트랑 콜로, 요 경기도 요것도 이제 뭐 세인트의 1.3 배당 별로 가고 싶진 않고, 오버로 보자. 어쨌든 간에 콜로도 뭐 사실상 의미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지금 지고 있잖아. 지고 있어서 뭐 요거 세인트 승과 함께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텍사스랑 그리고 에리 경기. 자, 요 경기도 이제 뭐 따지고 놓고 보면은 지금 텍사스가 뭐다, 지금 동기부여적으로는 확실히 에리보다는 있는 상황이고, 애리조나는 이제 조금 멀어졌죠. 멀어졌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이게 그래 넬슨 대 이발디 경기라서 저는 일단은 이 경기가 뭐 지금 텍사가 연패만 아니었다면, 텍사스 지금 또 직전 경기에서 스윕 당하면서 연패 박았다 이가, 연패를 지금 필라한테 당하고 그렇게 온 그런 입장이라서 확실히 이 텍사스의 뭐 불펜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아쉽고 요런 부분들이 있거든. 근데 이제 내일 또 선발이 또 이발디라는 부분, 이거 홈에서 이거 분명히 이거 끊어내야 하는 게임이라고 봅니다. 이거 텍사스 승과 함께 그리고 언더 자, 그리고 이제 휴스턴이랑 보스턴. 야, 이건 어렵다. 이거는 지금 휴지도 1위 싸움 지금 개빡시게 하고 있고, 보스턴도 지금 마찬가지로 순위 싸움 하고 있고, 물론 내일 선발만 놓고 보면은 그래 크로셰 나온다. 보스턴이 또 직전 휴스턴과의 시리즈에서 두들겨 팼다. 뭐 이런 부분들은 있겠지만 지금 휴지도 지금 동기부여 만빵이거든. 그래서 이제 요거 보스턴의 1.4배당은 그냥 패스하자. 알겠죠? 그냥 패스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엔젤이랑 다저스. 요것도 지금 다저스가 뭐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반복하고 그렇게 이제 얼타는 동안 샌디가 많이 쫓아왔어. 지금 두 게임 차밖에 안 나거든. 한 게임 반 차인가 두 게임 차 요렇게 나는데, 그래 다저스가 엔젤 상대로 한번 sweep을 당했었지. 두들겨 맞은 적이 있었는데 내일은 그래도 야마모토 카드를 내고 이거 좀 복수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다저스도 지금 여유가 없거든. 내일 만약에 내일까지 지고 내일 샌디까지 이긴다. 이래버리면은 한 게임 차로 줄어들고 우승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이제 요거 다저스 승과 함께 마엔승 쪽으로 그렇게 접근합시다. 너무 빠르나? 너무 빠르나? <clears throat> 물 한 잔 먹고. 너무 빠릅니까? 빨리빨리 하자, 빨리빨리. 자, 그리고 이제 샘프랑 딱딱 핵심만 얘기 드립니다. 자, 샘프랑 샌디. 그리고 이제 내일 선발에서 웹이 튀어나온다. 그리고 이제 다르비쉬 튀어나온다. 뭐 당연히 지금 현 폼으로만 봤을 때는 홈에서 웹이 낫지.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샘프는 좀 멀어졌고, 그리고 샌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와카 싸움도 하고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제 지금 이 1위 다저스와의 게임 차이가 두 게임 차밖에 안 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는, 그래 샘프가 또 직전 시리즈에서 또 빠따가 또 안 터지면서 또 losing 시리즈를 당했잖아. 누구한테? 심지어 이 워싱턴한테. 그래서 이제 이 샘플을 도저히 지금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뭐 불펜적인 부분들에 비교를 해봤을 때도 샌디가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내일 이거 후반으로 갈수록 샌디가 유리하거든. 이거 샌디가 지금 역배 받았지. 역배 받았는데 뭐 프레는 솔직히 좀 아쉬워. 2.5 풀은 뭐 당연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아쉽긴 해. 그냥 이거 역배로 가자. 알겠죠? 그냥 샌디 역배 볼게요. 샌디 역배. 자, 그리고 이제 오클템파. 아무런 의미 없는 경기. 오버 찍고 치우면 되고. 그리고 농구 경기. 농구 이거 12시 경기거든. 12시 경기인데 뭐 당연히 뭐 주력감은 아닙니다. 주력감으로 갈 수 있는 경기는 전혀 아니고, 차라리 요거 혹시나 이제 뭐 나는 심심하다.
난 12시에 심심하다 뭐 이러시는 분들은 이거 사우디 역배 찔러볼만 할 듯. 단폴로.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단폴로 해가지고 그냥 나는 심심하니까 이거 그냥 한번 찔러볼란다 하시는 분들은 사우디 역배 한번 찔러볼만 할 것 같고, 왜? 사우디가 홈이기도 하고, 뭐 홈콜적인 부분들 상당히 많이 나오는 팀이 또 사우디다 보니까는 사우디 역배 한번 찔러볼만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주력감은 아니다. 만약에 이제 뭐 나는 본인 내일 출근해야 된다, 안 자야 된다, 자야 된다, 그럼 그냥 자면 됩니다. <laughs> 그럼 그냥 자면 된다. 오케이, 여기까지 끝.